각에서는 증시 각도기.
각에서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젊은 투자 증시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쉬운투자 증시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오늘 어제 우리 수익률 스틸 도로 좀 하기로 했는데 잘 되셨나요?
네, 오늘 많이 뺏어온 것 같은데요.
많이 뺏어왔어요.
<laughs> 네.
네, 저는 1루에서 도루를 시작해서 홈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최소한 2개의 루 정도는 스틸을 한 것 같고요.
네.
네, 압도적인 그 시장 대비 압도적인 수익률을 올렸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오늘 시장이 참 조용해가지고 더욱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더 그런데 마음 별로 안 좋아요. 제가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고 애정하고 존경하고 우리 증시 증권계 최고로 치는 분석가인, 제가 이제 증권계 유발 하라리라고 평가하는 우리 사랑하는 후배가 뭐랄까, 표현을 못하겠네. 네, 좀
네.
이 세상을 달리해서 제가 마음이 좀 하루 종일 안 좋은 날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뭐 이런 시장이 움직이고 숫자가 움직이는 거에서 다 떠나서 하루는 그 친구의 글을 읽으면서 그가 어떤 세상을 꿈꿨고 그 다음에 본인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알아보고 좀 잊고도 싶었는데 또 숫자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참 사람은 묘한 존재고 인간의 욕망은 참 묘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더불어서 같이 하는 하루였습니다. 저는. 네.
네, 오늘 아마 여의도에서 많은 분들이 워낙 시장에서 유명한 애널리스트니까 많이 생각을 하셨는지 FN가이드에서도 순위권에 검색을 많은 분이 해주셨더라고요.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고 곽현수 연구원은 가장 그 저변이 두터운 분석가였어요. 이렇게 많은 책을 읽고 이렇게 다양하게 책을 읽은, 그러면서 또 다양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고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저는 단호하게 없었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했고, 저는 소망하기는 그 곽현수 연구원하고 저희 증시각도기 TV하고 뭔가 다양한 이야기들, 통찰력 있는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으면 하는 바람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은 저희하고 이제 무형의 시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나누기는 했어요.
네.
그래서 거기를 보시면 정말 깊은 인사이트, 야, 이게 지금 증권계에 몸담은 사람이 이렇게 깊은 수준의 인사이트를 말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대단한 인사이트를 뿜어내던 사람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현수가 다 하지 못했던 부분들의 일부를 저도 열심히 커버리지 하면서 세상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하루였습니다. 네.
네. 저도 뭐 직접 뭐 얼굴을 뵌 적은 몇 번 있지만 뭐 따로 개인적으로 얘기 나눠본 적은 없거든요.
네.
근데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또 워낙 도움을 또 많이 받았잖아요.
네.
많은 여의도에 계신 분들이.
네.
그래서 더욱더 안타깝고 참 슬픈 일입니다.
네. 네.
네.
네, 진행하시죠.
그러면 네, 오늘 이제 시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0.2% 빠졌고 코스닥은 0.2% 올랐습니다. 큰 영향은 없었던 시장이었고요. 개인만 또 매수를 많이 했던 날이었는데 개인이 코스피에서는 6천억 매수, 코스닥에서 2천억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4천억 매도, 코스닥에선 700억 매도, 기관은 코스피 2,500억 매도, 코스닥 700억 매도했습니다.
네, 11월 달 한 달간 가열차게 한 6조 원 정도 사주던 외국인이 확 12월 달 들어서는 태도를 바꿨네요.
네, 그쵸.
그 자리를 이제 개인들이 다 메꿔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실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만 다른 주체들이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건 뭐지 하는 생각도 더불어 드는데 워낙 실탄이 많아요. 워낙 실탄이 많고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외국인한테 뺏겼던 한국 기업들을 한국 사람이 되사 가지고 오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아직 여전히 뭐 저평가된 기업들이 국제적인 기준으로 보면 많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한국의 경제 규모, 무역 규모가 세계 10위권 아니에요.
네,
이런 정도로 본다면 한국은 신흥국 증시에 있어야 되는 시장은 아니에요. 이제는 그냥 냉정하게 무역 규모가 크고 경제 규모가 큰데 뭐 그렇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이제 선진국 증시로 편입이 돼야 되는 시장이니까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오히려 해외 자금들이 더 들어올 수 있어서 지금 뭐 개인들이 사는 거는 단기적으로 뭐 조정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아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바람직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아직까지도 이제 글로벌 지수에서는 이머징 마켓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잖아요.
네.
뭐 조만간 편입이 다시 되지 않을까.
한 내년 정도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급이 다른데 다른 나라들하고.
그렇죠.
그죠? 네.
네, 이번에 뭐 코스피 3000 넘기고 하면은 다시 봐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네.
네, 오늘 BMW에서요, 배터리셀 공급처를 다양화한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CATL과 삼성 SDI가 이제 주력 공급처였거든요. 여기서 네 군데까지 다변화를 시키겠다라는 보도가 독일에서 나왔습니다.
네.
BMW의 구매 담당 이사가 지금까지 BMW 전기차 배터리셀은 모두 아시아 업체에서 받았지만 이제는 현지에서 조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음.
유럽용은 유럽 공장에서, 뭐 아시아용은 아시아 공장에서, 미국용은 미국 공장에서 구매할 것이다 라고 밝혔고요.
네.
2021년에는 삼성 헝가리 공장에서, 2022년에는 독일 CATL 공장에서, 23년에는 새로운 파트너인 중국의 에버파워라는 곳에서 받고요.
그렇지. 응. 응, 응. 네.
24년도에는 스웨덴의 노스볼트라는 업체에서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네, 배터리 공급 경쟁을 통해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기존 전략에서 크게 달라진 것 같고요.
음.
기존 업체와의 계약에서 조달 물량을 20%까지 가감을 할 수 있도록 계약을 했나 봐요.
네.
그래서 뭐 새로운 공급처 확대로 인해서 기존 공급처와의 공급 물량이 뭐 줄어들 수는 있지만 최대 뭐 20%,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사실 다 같이 늘어날 수 있겠죠.
음. 음.
네, 그리고 BMW에서는 아직도 배터리셀 가격이 너무 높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킬로와트당 100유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가격의 3분의 1 정도 낮은 가격이라고 합니다.
100유로?
네.
킬로와트 아워당?
네.
100달러. 지금 100달러를 목표로 120달러인가 하고 있잖아요?
네.
100유로면 120달러 아닌가?
네. 3분의 1 정도, 그러니까 30% 정도 낮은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더 낮게 지금보다.
네, 더 낮게.
아, 네.
네, 그렇죠. 낮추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
그거야 뭐 어디나 마찬가지긴 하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 저도 기다리고 있는 갤럭시 S21 모델이 1월 14일에 공개를 하고 29일 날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음. 예.
전작보다 한 달 정도 빨라진 일정이죠.
네.
네, S21은 기본 모델, 플러스 모델, 울트라 모델 이렇게 나오고요. 색상은 4가지. 그다음에 판매 지역마다 AP칩을 달리 채택을 한다고 합니다.
예.
네, 한국, 중국, 미국에는 아마 스냅드래곤 888 요 새로 신형 칩셋이 탑재가 될 예정이고요.
음.
주력 시장이니까 아무래도 성능이 아직은 제일 좋은 AP칩을 탑재하는 것 같고요. 이외 지역에는 삼성이 직접 개발한 엑시노스 2100 요 칩셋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엑시노스 2100은 ARM 코어 기반으로 5나노 공정에서 만든 칩셋이고요.
음흠.
기존에는 자체 개발한 CPU를 탑재를 했지만 성능을 위해서 ARM 코어를 사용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흠. 음. 네.
네, 한 전문가가 테스트를 해봤다고 하는데 엑시노스 990이 탑재된 S20 울트라 모델, 이전 모델이죠.
네. 음. 네.
요게 배터리를 동일 환경에서 55% 소비할 때 엑시노스 2100을 탑재한 S21 울트라는 22%만 소모를 했다고 합니다.
네.
성능이 훨씬 더 좋아진 거죠. 그러면서 스냅드래곤 칩이 걱정된다라고까지 이 새로 나온 삼성의 칩셋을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S21 울트라 모델의 경우에는 평면이 아니라 엣지 디스플레이를 채택할 예정이고요. 카메라도 트리플이 아닌 쿼드, 뒷면에 4개까지 달린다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S펜은 별도로 판매를 하는데 신기하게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 스마트폰을 원격 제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저만 몰랐던 건가요? 뭐
공중에다 글 쓴다는 얘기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뭔가를 하겠죠.
네.
<laughs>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애플이 기존 아이폰 12 시리즈에서 이어폰과 충전기를 제외했잖아요.
예.
삼성도 똑같이 제외를 할 것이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와 이제 비싼 가격 때문에 S20 시리즈가 사실 기대에 못 미친 판매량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네.
이것보다는 더 신작이 흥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도 봤는데 제가 봤는 게 이게 맞다면 그 AP의 퍼포먼스가 엄청나게 뛰어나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엑시노스 2100이요? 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온 거지. 이제 스냅드래곤보다 더 좋다. 근데 사실은 기존에 이제 오스틴 공장 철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ARM으로 간 거 맞고, 그러니까 AP 칩에서는 CPU, NPU, GPU가 붙어 있는데 그중에 CPU를 ARM 기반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렇고 거기에다가 디스플레이가 꽉 찹니다. 빈틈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디스플레이를 첫 화면에서 보여준 것 중에서 뭐 95%를 점유했느냐, 94%를 점유했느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의 공간이 없어요. 거의 틈이 없어. 그 엣지 쪽에 이렇게 검은 거가 있잖아요.
네.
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삼성이 굉장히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력을 보여주면 나중에 애플이 채택을 해. 예. 근데 엣지 디스플레이는 아직 애플은 하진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평면으로 나오죠. 예.
예.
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장이 끝나고 아마 나온 소식 같은데요.
네.
애플이 아이패드에도 기존에는 LCD를 사용을 했거든요. OLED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네.
2022년부터 출시되는 아이패드부터 이제 OLED 적용을 하기 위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 개발을 의뢰했다고 하고요.
네.
삼성 디스플레이가 2022년부터 먼저 한 개 모델에 공급을 시작을 하고 LG 디스플레이는 23년부터 가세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노트북도 다 OLED로 바뀌고 막 그러겠네요.
네, 이제 OLED가 상당히 중요해지네요.
네, 그렇죠. OLED는 근데 여러분 보실 때 뭐 이미 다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두 개로 크게 나누셔야 됩니다. OLED는 이제 대형 OLED 시장이 있고요.
네.
소형 OLED 시장이 있어요. 근데 만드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죠. 그리고 이제 핸드폰에 들어가는 LTPS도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특별히 이제 그 TV 시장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TV 시장, 지금 미니 LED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니 LED는 이쪽 OLED까지 대체를 하겠다는 얘기인가 아니고 TV 시장을 대체하고자 하는 이야기로 지금 미니 LED 나오고, 미니 LED입니다.
네.
미니 LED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 단계인 마이크로 LED를 가기 직전 단계로 미니 LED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얘기한 이거는 소형 OLED로 보통 핸드폰과 노트북 정도 사이즈까지 쓰게 되는 OLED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그 구분해서 보셔야 해요.
네, 그렇죠. 네, 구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내년도 아이폰 OLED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싹 다 OLED 쓰겠지.
네, 그다음에 내년도 이제 애플이 1억 6천만 대에서 1억 8천만 대로 역대 최대 물량의 OLED 아이폰 출하가 예상이 되고요.
예. 예.
애플은 올해 아이폰 12 시리즈부터 전 모델의 OLED를 탑재를 했거든요.
그렇지.
내년 출시할 아이폰 13 시리즈도 모두 OLED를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애플의 OLED를 공급하는 삼성 디스플레이는 내년 OLED 아이폰이 1억 8천만 대 출하될 걸로 예상을 하고요. 이 중에 1억 4천만 대 패널을 우리가
한다. 삼성이 하겠다.
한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LG 디스플레이가 3천만 대, BOE가 1천만 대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삼성 디스플레이가 올해 사실 추정한 출하량이 8천만 대였는데 이거보다 70%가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네, 네.
물론 LG 디스플레이의 추정은 LG 디스플레이가 조금 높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조금 적고 이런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더 많다. 사실 LG 디스플레이가 잘해주기를 바라는데 삼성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점유율이 압도적이잖아요.
디스플레이를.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검증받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리고 또 한 세대 앞서서 계속해서 선진적인 기술을 보여주고 있어요. Y옥타라든가 이런 것들. Y옥타 같은 경우는 중간에 들어가는 필름 한 장이 없어. 그래갖고 더 제작 단가가 더 싸. 지문 인식도 되고. 그러니까 자꾸 그런 것들을 개발해서 안내를 해줘서 쓰게 만드는 그런 거를 보면 한국의 기업들의 역량이 상당히 대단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고, 또 LG 디스플레이도 지금 이제 진입을 했으니까 더 분발해서 더 잘할 수 있기를 정말 소망해 봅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잘하는 기업이 많으면 좋아요.
그쵸.
네, 투자할 거리가 많으니까.
그쵸.
네.
오늘 뭐 삼성 디스플레이가 상장사가 아니잖아요.
네.
상장사였다면 뭐 오늘 주가가 좀 올랐을 수도 있을 텐데.
네, 삼성전자에 포함되어 있죠.
그쵸. 네. 근데 LG 디스플레이는 오늘 주가가 한 7% 정도 올랐거든요.
예.
네, 좀 리포트가 나왔는데 지금 2021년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5천억대 수준이거든요.
네.
근데 1조가 넘는다는 리포트가 나오면서 오늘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랐고요.
난 잘 모르겠어, 솔직히.
네, 그렇게 <laughs>
하도 많이 당하니까. 우리 <laughs> 대형주 중에 그 저주 같은 종목이, 아 죄송합니다 이런 <laughs> 말씀, 사놓고 이게 안 오른 주식 중에 하나가 이 LG 디스플레이 아닙니까?
아, 그쵸.
여러 사람 진짜 늪에 빠뜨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진짜 잘하길 바랍니다. 아직도 늪에 빠져 있는 동료들 많아요.
네.
네.
그쵸. 그런 고객들도 좀 많이 봤고요.
엄청 많아요.
네.
<laughs> 네.
빨리 헤어나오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이제 TV 시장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데, 자, 여러분 착각하지 말으셔야 될 게 OLED TV 시장이 엄청나게 커진다. 그래서 엄청나게 팔린다. 몇 대 팔릴 것 같아요? 200만 대, 300만 대야. 어? 그리고 많이 팔으면 400만 대, 500만 대거든.
네.
내년도에 500만 대 좀 넘을 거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근데 TV 시장 몇 대예요? 1년에. 2억대 시장이에요. 제 기억 맞다면 2억대 맞아요. 2억대 시장이에요. 거기서 뭐 1000만 대 팔으면 뭐 점유율 뭐 5%밖에 안 되잖아.
그쵸.
가격은 좋지만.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바뀔 수 있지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있어서 투자의 기업에 있어서 이게 좋아, 이게 잘 돼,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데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시장의 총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그리고 이 기업이 그 규모에서 얼만큼의 점유율을 가져갈 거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빼뜨려 놓고 미식단에서 좋다고 해서 이건 거시도 아니야. 이 업종, 업황 전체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잘못 빠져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자동차는 1년에 2,000조, 3,000조, 그 다음에 휴대폰은 1년에 200, 300조, 이런 시장이 형성돼 있다. 이런 얘기를 자꾸 드리는 이유가 전체 시장 규모에서 차지하는 파이가 얼마고 거기서 이익률이 나고 얼만큼 뺏어 먹으면 이 회사의 미래의 가치는 어떻게 된다. 그 계산이 되는 거야. 이게 엄청난 노하우인데 이런 거 알려주는 게.
그쵸.
괜히 얘기했다. 아까워 죽겠네 또. 아, 참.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마존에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하나 공개를 했는데요.
네.
자사의 첫 완전 자율 주행 택시, 이 전기차거든요. 요거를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네.
4명이 탑승 가능하고요. 한 번 충전으로 16시간이 주행 가능하고 최고 속도는 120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예.
차량 모서리 4곳에 카메라와 레이더를 설치를 해서 사각지대를 없앴다고 하고요.
예.
양방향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기존의 알파벳의 웨이모나 이제 GM의 크루즈에는 없는 기능이라고 하고요.
네.
네, 현재 주행 시험 중이고 향후 앱을 통한 호출 서비스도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라스베가스에서 첫 상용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네.
CNBC에서는 일단 이 자율주행 택시가 아마존의 물류 배송에 먼저 투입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겠네요. 거기서 시험해보고 셔틀 같은 거 가능하겠네요. 앞뒤로 셔틀.
네,
그건 충분히 가능해요. 전철처럼.
그쵸.
그거는 충분히 가능하겠고, 제가 사실은 지난주에 제가 이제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 자동차 특집을 했어요.
네.
저희 증시각도 편성되고 나선 처음으로 자동차 특집을 했는데 거기서 가장 강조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공간. 공간 활용. 수소차와 전기차를 가르게 될 주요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는 공간이다. 엔진이 없는 곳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 규모와 엔진룸과 탱크가 있었을 때 뺏어 없어지게 되는 공간, 이걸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려서 소형보다는 대형 쪽으로 수소가 더 유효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은 한번 다시 역주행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이제 10월달 통화량 수치를 발표를 했는데요. 10월달 M2 통화량 지표가 3,150조로 발표를 했습니다. M2라는 거는 이제 M1에다가 2년 미만 단기금융상품을 합친 건데요. M1은 또 뭐냐? 현금, 요구불 예금, 수시 입출금 예금을 합한 겁니다.
네.
M2는 이제 M1보다는 조금 더 광의의 통화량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대출해주는 것도 M2가 되는 거죠.
네.
내가 여기서 1억을 받았어. 예금 1억. 어이, 돈 많네. 1억을 받아서 그걸 갖고 대출을 해주면 9천만 원 해주죠.
네.
예를 들어 BIS 비율 10%라고 하면 자기 자본 유지하는 게, 그러면 이 사람 9천만 원 했는데 또 갔다가 얘가 돌아왔어.
네.
9천만 원이 돌아오면 또 거기서 또 한 8천만 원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줘서 10배 뻥튀기가 되는 거죠. 그것도 M2죠.
신용 창출이 되죠. 네.
신용 창출되면서.
네.
네.
그 지난달 대비해서, 지난달이면 이제 9월 대비해서 올해 10월이 34조 7천억 늘어났고요.
네.
한 달 만에 이렇게 크게 늘어난 거는 올해 5월 달에 이후에 역대 두 번째 큰 증가 폭이고요. 올해 5월에는 좀 비슷합니다. 35조 4천억 원 증가를 했고 유동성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주체별로 보면은 가계 및 비영리 단체가 18조 5천억 원 늘었고요. 기업에서 10조 7천억 원 늘었습니다. 개인과 이제 기업에서 대출이 많이 늘어난 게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고객 예탁금도 한번 봤는데요.
예.
11월 18일 날 65조로 최고치를 찍었거든요. 아직도 61조 3천억으로 60조대를 아직도 유지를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나 이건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 중에 하나죠. 주식시장을 분석하는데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압도적인 바로미터 중에 하나가 돈의 양입니다.
네.
돈의 양이 늘고 있기 때문에 돈의 양이 느는 과정에서는 시장 언제 빠지지? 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거지. 돈이 늘어나는 과정에서는.
네.
줄면 고민 시작. 아주
줄는 것에 뭘 보고 아 이제 줄기 시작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이런 게 줄면 주는 거고요. 금리가 올리고 나면 그 다음에 줄겠죠. 그래서 금리를 우리가 중요하게 얘기하는.
잘 봐야겠군요.
네, 그래서 실전 노하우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네.
우리가 교수도 아니고 무슨 경제학 전공자들이지만 그 전공이 아니고 이 학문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저희는 아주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아마도 이 직관적인 거 훨씬 더 맞출 확률이 높은데요. 돈의 양이 많으면 오르고 돈의 양이 떨어지면 떨어집니다. 이걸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는데 20년 걸렸어요.
<laughs> 상당히 오래 걸리셨네요.
<laughs> 상당히 속으로 이런 거, 아, 너 바보 아니야?
네.
뭐 이런 거 아니야?
저는 이제 덕분에 좀 빨리 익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네.
안 걸려들어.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려요. 네.
안녕.
안녕.